여러분 안녕하세요. 변두매니저입니다. 2015년에 개봉한 빅쇼트라는 영화 한번 다 보셨죠? 만약 아직 안 보셨다면 이번 주말에 한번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영화는 2008년도에 금융위기, 미국의 금융위기가 발생하게 된 배경을 좀 어려운 금융 용어들을 하나씩 다 풀어서 설명해주면서도 2008년도 금융위기가 어떻게 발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월스트리트 투자자들은 어떻게 금융상품을 거래를 했는지, 그리고 이 금융위기가 발생한 뒤에는 어떤 변화들이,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 변화들이 있었는지를 참 잘 그려낸 영화인데요. 이 영화에서 금융위기가 시작되기 전부터 큰 위기가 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주택가격이 폭락할 때 돈을 버는 구조 상품에 투자한 주인공, 이 크리스천 베일이 연기를 했는데, 이 주인공이 주택가격이 떨어지기 전까지 금융회사들이 투자 상품의 시세를 조작을 하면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결국에는 본인이 분석한 대로 잘 맞아 떨어져서 결국 엄청난 돈을 버는 걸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영화가 엄청 흥행한 뒤로 이 영화의 주인공의 캐릭터가 사실은 이제 사이언 에셋 매니지먼트의 마이클 버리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그 뒤로부터는 마이클 버리가 어떤 포지션에 투자하는지가 전 세계 투자자들한테 꾸준한 관심을 받아오고 있죠. 물론 이제 중간에 틀린 적도 많아가지고 옛날보다는 리스펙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워낙에 in-depth하게 공부를 하고 투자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결과를 떠나서 왜 투자했는지 관심을 꾸준히 갖게 되는 거죠. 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분기마다 발표하는 13F가 발표됐습니다. 이 13F는 주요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포트폴리오에 대한 정보를 매 분기마다 공개를 하는 건데, 이 자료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워런 버핏이라던가 아니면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의 창업자인 레이 달리오라던가 아니면 정말 이 빅쇼트의 마이클 버리 회사의 포트폴리오의 변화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공개된 자료 중에서 흥미로운 점이 바로 마이클 버리가 중국 테크 회사인 JD.com, 그러니까 징동닷컴이랑 알리바바 주식의 비중을 의미 있게 높였다는 건데요. 이 13F라는 것을 직접 SEC 사이트에 가서 확인해도 되지만 저는 이제 whalewisdom.com이라는 사이트에서 내 관심 있는 펀드를 검색해서 찾아보면 되게 쉽게 잘 나와 있어서 이거를 좀 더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보면요, 지난 분기 대비해서 알리바바와 JD.com 비중이 꽤 많이 늘었습니다. 알리바바는 4.3%였는데 전 분기에 3분기 말에는 4.3%였는데 작년 말 기준으로서 보니까 좀 더 사서 최근 기준으로는 6.15까지 비중이 늘었고, JD.com 같은 경우는 3.6에서 6.1%까지 비중을 늘렸습니다. 물론 이번에 신규로 산 거는 아니고 최초로 알리바바와 JD.com을 매수한 시점은 2022년 4분기입니다. 그 뒤로 이제 중국 증시가 계속 하락을 했고 올해 들어서는 뭐 전 세계 증시 수익률 중에서 가장 부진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아마 투자 포인트가 달라진 것보다는 가격이 더 많이 하락을 해서 그 valuation 매력이 생겨서 좀 더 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 증시에 대해서 안 좋은 의견들이 사실 되게 지배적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바닥이다라는 분석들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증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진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들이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핵심 요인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경제 성장률의 둔화, 공급 과잉의 문제랑 부동산 관련된 그림자 금융의 문제, 그리고 2016년도서부터 지속되어 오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그리고 이제 과거와는 다르게 경기 부양책을 좀 약하게 집행하고 있는 중국 정부의 스탠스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 중국 경제와 증시에 대해서는 어제 라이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좀 짧게 핵심 차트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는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이제 과거처럼 7% 이상 고성장하는 나라는 더 이상 아닙니다. Reopening 이후에 2023년도 정부 목표치가 5%였는데 여러 노이즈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작년에 5.2% 경제 성장률을 달성하는 데는 성공을 했죠. 올해는 작년보다 낮아진 4.6%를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경제 성장률을 추정하는 기관마다, 그러니까 IMF나 OECD나 아니면 주요 투자 은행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 현재 컨센서스는 올해는 4.6% 정도 중국이 경제 성장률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경제 성장률이 둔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 이유는 글로벌 제조업 경기가 부진하면서 수출 경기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힘들 것으로 보고 있는 거고, 또 정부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경기 반등이 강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당장 올해 경제 성장률이 빠지는 것도 걱정이긴 하지만 중국의 장기 잠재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인구의 고령화와 인구 절벽 때문인 거죠. 중국도 2015년 이후서부터는 출생률이 급격하게 빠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청년 실업 문제, 그리고 결혼과 출산을 미루고 있는 이 사회적 문제가 중국에서도 좀 보이고 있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무기로 지금까지는 전 세계 공장 역할을 하면서 되게 고성장을 해왔는데 이제는 고령화 그리고 인구 하락이라는 문제 때문에 글로벌 제조업 국가의 위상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건설사들의 디폴트 우려는 2021년도서부터 시작이 돼서 작년에는 중국 건설사 중에서 자산 규모가 1위였었던 이제 헝다그룹이 만기 도래한 채권을 갚지 못하는 뉴스가 나오면서 중국 건설사들이랑 부동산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자산 운용사들, 그러니까 금융기관까지 이 관련 우려가 번지는 그런 우려를 많이 했었죠. 그러면서 중국 자산에 대한 투자 선호도가 급격하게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부동산과 관련된 우려를 더 현실화되는 것을 막으려고 작년 하반기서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인 부동산 부양 정책들을 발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건설 회사들의 대출 만기도 연장을 해주고요. 또 수요를 살리기 위해서 대출금리도 내리고 주택 매입 관련된 규제를 많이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일선 도시에서는 부동산 가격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이 차트를 보면은 중국 건설사들의 채권 만기는 올해도 돌아오는데 만기가 집중되는 시점이 바로 올 2분기와 11월 달에 많이 집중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만 잘 넘기면 내년도서부터는 만기 도래하는 금액들이 이제 피크를 지나서 2027년도까지는 안정적으로 지금 빠지는 걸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래서 올 2분기에 또다시 중국 부동산 채권 디폴트와 관련된 노이즈성 뉴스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번에도 중국 정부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해결을 해줄 것이라고 모두 기대를 하고 있지만 말이죠. 근데 지금까지 부동산 개발 중심으로 경제 성장률을 높였었던 중국인데 부동산은 당분간 공급 구조조정이 진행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중국 경제에 대한 기대가 이 부동산을 기반으로 하는 경제 성장은 그렇게 높지가 않은 거죠. 미국의 이제 국가별 수입 의존도 변화를 보면 꽤 흥미롭습니다.
이 주황색으로 하이라이트된 부분이 바로 미국이 중국으로부터의 수입 의존도를 변화를 이제 그린 건데 2000년도서부터 2015년까지 쭉 상승을 하면서 최고치는 22%까지 차지를 하다가 2016년도 이후서부터는 미중 무역 분쟁 영향으로 중국의 비중은 이제 13%로 급락하게 됐습니다. 미국은 이제 중국의 공백을 멕시코나 베트남 그리고 인도를 이제 키우면서 중국의 공백을 상쇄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작년 11월 달에 바이든이랑 시진핑이 만난 뒤로 두 나라의 사이가 좀 바닥을 쳤다라고 보고 있기는 한데 중국을 대하는 미국의 외교 정책 스탠스는 크게 바뀐 것이 없는 상황이죠. 이제 그나마 중국을 디커플링 하려다가 그것보다는 우리 관리하면서 견제를 하자 이렇게 하면서 decoupling이 아니라 de-risking으로 외교 정책의 강도가 살짝 내려가긴 했죠. 근데 이제 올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는데 지금 분위기로는 트럼프가 다시 돌아올 확률이 매우 높은 상황이죠. 이번 대선 이후에 미국과 중국의 외교 스탠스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사실은 참 잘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과거 중국의 경기, 특히 이제 제조업 경기가 부진할 때마다 중국 정부는 공격적으로 유동성을 공급을 하면서 제조업 경기를 반등시켜 왔었죠. 이 차트를 보면 2012년도서부터 13년도, 2015년에서 16년, 그리고 2020년 시기 모두 경기 부양책을 적극적으로 시행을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제조업도 반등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제 reopening이 된 이후 2022년도 이후서부터는 과거 사이클과는 좀 다르게 제조업 경기가 지금 매우 부진한데도 불구하고 부양책의 강도가 과거에 비하면 매우 약한 상황이죠. 2022년부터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빠르게 인상되면서 안 그래도 미국과 중국의 금리 차이가 벌어지면서 외화 유출의 우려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과거처럼 공격적인 부양책을 예를 들면 뭐 금리를 더 공격적으로 인하한다던가 하면 오히려 외화 유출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경기 부양책의 효과가 반감될 수 있기 때문에 2022년도부터는 좀 경기 부양책을 좀 약하게 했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올해는 미국의 첫 번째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원래는 3월이었다가 5월로 바뀌었는데 최근에는 1월 CPI 발표 이후에는 6월 달로 지금 첫 번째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미뤄지고 있기는 하지만 올해서부터 일단 확실한 거는 기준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중국 정부도 올 하반기서부터, 그러니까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2022년과 2023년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경기부양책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1월 말부터 외국인이 이머징 증시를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죠. 주간 기준으로 보면 2015년 이후로 가장 많은 금액이 1월 말부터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2월 달에는 1월 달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이머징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MSCI의 이머징 지수에서 국가별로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 인도가 거의 18%로 엄청 많이 올라왔고요. 그렇지만 아직도 1등은 중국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대만과 한국이 있죠. 인도가 가장 매력적으로 외국인들이 평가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머징으로 자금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중국으로도 자금이 들어간다는 거죠. 중국 경제가 약하고 인구 구조도 빠르게 고령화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그림자 금융에 대한 우려도 아직 있죠. 그리고 이제 수급적으로 보면은 홍콩 증시에 한국인들이 투자한 ELS 만기가 3월과 4월에 이게 만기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투자 매력이 낮다라고 모두 평가하고 있고, 그리고 수급적으로 지금 그리 좋은 상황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해보면 수급적으로 완전 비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차트는 글로벌 액티브 펀드 포트폴리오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을 시기별로 그린 건데요. 보면 지금 역사적으로 가장 낮은 투자 비중이 중국에 투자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머징에 투자하는 투자자들도 중국을 이미 안 좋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수급이 비어있다. 즉 우리가 보통 말하는 빈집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글로벌 투자자들한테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중국에 대한 투자 비중을 올릴 것이냐라고 물어봤더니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답변한 것이 조금 더 공격적인 재정정책이랑 부동산 부양정책을 시행한다라면 중국에 대한 투자 비중을 높이겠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변화가 나오려면 부동산과 관련된 채권 만기가 집중되어 있는 2분기가 잘 넘어가야 될 것 같고, 중국 정부가 조금 더 공격적인 부양정책을 시행하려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와 달러 약세가 동반되어야지만 조금 더 정부가 공격적으로 부양정책을 집행할 수 있겠죠. 미국이 만약 첫 기준금리 인하를 5월 달서부터 한다라고 하면 중국과 관련된 많은 변화, 예를 들면 부동산과 관련된 채권 만기 도래가 많은 달, 그리고 한국 투자자들이 ELS의 만기, 그리고 중국 양해가 집중되어 있는 2분기가 중국 시장에 대한 관점이 많이 바뀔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